자, 좋은 아침입니다. 우리 기도하시면서 채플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2000년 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사람이 되셨고 나를 위한 희생제물로서 그 구원의 사역을 감당하시기 위해서 오셨는데, 오늘 그 주님의 그 놀라운 사랑을 기억하며 주님 앞에 감사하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오늘 이 새벽에도 나를 만나 주시고 말씀하여 주시고 주의 말씀을 깨닫고 알아서 하나님 앞에 오늘 하루도 순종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1장 31절부터 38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시리니 영원히 야곱의 집을 왕으로 다스리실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마리아가 천사에게 말하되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 일이 있으리이까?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 보라, 네 친족 엘리사벳도 늙어서 아들을 배었느니라. 본래 임신하지 못한다고 알려진 이가 이미 6달이 되었나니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아멘. 지난 주일에 우리 청소년부 아이들이 성탄절을 한 주 앞두고서 성탄 축하 특송을 주일 예배 시간에 올려드렸습니다. 여기 세부라는 곳은 지금부터 또 3주간 동안 또 방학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3주 정도는 오히려 성탄절하고 송구영신 예배 때 사람들이 좀 많아야 되는데 오히려 많은 여러 성도들이 이제 그 기간에 아이들과 함께 또 한국 방문하고, 그래서 교회가 오히려 조금 썰렁해지고 성탄절 때 오히려 또 더 썰렁해지기도 하고 그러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 학생들 중에서도 한국으로 들어가서 성탄절을 세부에서 못 보낼 학생들이 있었기 때문에 미리 성탄 축하 공연을 한다고 그렇게 미리 올려드렸어요. 이 코로나 팬데믹 기간에 중학생 한 명만 빼고 모두 한국으로 철수했다가 만 2년 만에 올 봄부터죠. 이제 학생들이 이제 한두 명씩 이제 돌아오기 시작했는데, 그래서 청소년 모임을 다시 시작한 지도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우리 12학년 여학생 하나가 청소년부에서 크리스마스 특송을 하면 좋겠다고 그러더니 혼자서 뭐 안무도 익히고 또 안무가 어려우면 자기가 좀 그걸 또 새롭게 뭐 만들기도 하고, 그리고 아이들을 모아서 막 동생들이죠. 그 아이들을 모아서 연습도 시키고, 그리고 지난 주일 예배 시간에 하나님 앞에 성탄절 worship dancing으로 이렇게 영광을 올려드렸던 거죠. 제가 목사로서 그 학생에게 얼마나 고마웠는지 몰라요. 그리고 얼마나 우리 학생들이 예뻤는지 모릅니다. 교회 봉사라는 거는요, 이렇게 자원봉사로 이루어지게 돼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자원하는 마음으로 교회와 성도들을 섬기는 그런 모습을 보면 목사로서 그게 너무 고맙기도 하고 얼마나 기쁜지 모릅니다. 왜냐하면 교회라는 조직이 다 이게 자원봉사로 이게 교회가 움직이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분들이 없으면 교회는 아무것도 안 되는 거예요. 움직여지지가 않는 거예요. 이 기쁨과 감사함으로 섬겨주시는 우리 봉사자들께 제가 늘 감사한 마음입니다. 그리고 그런 분들이 없으면 교회라는 조직도 존재할 수가 없겠죠. 자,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을 부르실 때는 반드시 그를 향한 사명이 따라옵니다. 누가복음 1장 31절 말씀을 보시면, 보라, 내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렇게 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천사 가브리엘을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살고 있었던 마리아에게 보내셨고 그 소녀 마리아에게 특별한 예언을 하게 하셨는데, 마리아를 통해서 메시아가 태어나게 된다라는 그런, 마리아가 잉태를 해서 임신을 해서 그 임신된 아이가 메시아가 될 것이다 라는 뭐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자, 하지만 당시 이 마리아의 나이는 한 15살 정도 됐을 것으로 학자들은 보고 있는데요. 아직은 어린 뭐 10대 소녀 아닙니까? 물론 당시에는 조금 일찍 결혼을 또 하고 뭐 아이도 낳기도 했습니다. 마리아도 요셉이란 청년과 이 정혼한 사이, 약혼한 사이였어요. 이 정혼이란 관계, 이 약혼 관계는 당시 이 약혼 관계는 법적으로는 부부입니다. 그렇지만 1년 동안 자신의 어떤 정절을 입증하는 기간을 가져요. 그래서 1년 동안은 부부가 같이 살지 않습니다. 그냥 각자 떨어져 살아요. 그리고 1년 뒤에 자신의 정절을 입증한 이후에 결혼식을 올리는 그런 기간이었습니다. 그런데 임신을 하게 된다고 천사가 말하니까 마리아가 놀랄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뭐 34절에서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그런 일이 나에게 가능하겠습니까? 라고 물었던 거죠. 마리아의 질문에 천사는 두 가지를 말해줍니다. 하나는 마리아가 남자에 의해서 임신하는 게 아니라 성령으로 잉태될 것이다 라는 특별한 말씀. 이거는 우리 인간의 지식과 경험으로는 도저히 알 수 없는 그런 방법으로 하나님의 성령으로 임신하게 될 것이다 라는 내용이었고요. 또 다른 하나는 친족인 엘리사벳이 불임 가정이었는데 그런데 지금 임신했다는 거예요. 우리 또 알다시피 이 엘리사벳을 통해서 세례 요한이 태어났죠. 어쨌든 이 불임 가정이었는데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아들을 주셨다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자, 그리고 37절 말씀에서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즉 하나님께는 불가능이 없다. 하나님께는 모든 것이 다 가능하다, 이런 말씀이죠. 자, 여러분, 우리에게도 믿지 못할 만한 조건들, 순종하지 못할 만한 조건들과 이유들은 얼마든지 있습니다. 하지만 믿음의 사람들은요, 안 되는 조건을 찾는 게 아니라 가능한 조건들을 찾는 사람들이에요. 불순종할 이유들을 찾는 것이 아니라 순종한 이유들을 찾고 믿고 순종하며 나아가는 사람들이 진정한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는 불가능이 없다라는 사실을 믿고 있다면 그래야 되는 거거든요. 마리아에게도 믿지 못할 이유, 순종하지 못할 만한 이유들은요, 타당한 이유들은 많이 있었어요. 자, 그런데 38절을 보시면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마리아는 어린 소녀에 불과했습니다. 남자 손도 한번 제대로 안 잡아봤는데 어느 날 갑자기 임신을 해서 배가 불러온다면, 여러분 당시 유대 사회에서 처녀가 임신을 한다는 것은요, 마을 사람들로부터 돌팔매를 당할 만한 그런 큰 중죄가 되는 거였습니다. 마리아가 왜 그런 사실을 몰랐겠습니까? 마리아가 불순종할 조건은요, 너무나도 확실하게 많았습니다. 하지만 어린 소녀 마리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기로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기로 합니다. 왜냐하면 내 안에서 일어나는 의문들과 의심들, 불순종할 조건들보다 하나님의 말씀이 마리아에게 더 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써주셔서 감사합니다 라는 마음으로 성자 예수님을 잉태하게 된 거죠. 어린 소녀 마리아는 순종의 사람이었습니다. 겁도 나고 또 불안불안한 여러 가지 마음도 있었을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부르심에 따라 순종하기로 했던 겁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 우리 각자의 부르심은 다 달라요. 하지만 이 세상의 수많은 사람들 중에 나를 선택하셨다는 것은 나를 사랑하신다는 얘기고, 또 우리를 부르셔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어 가시길 원하신다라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제가 늘 마음속에 갖고 있는 생각 중에 하나가 써주셔서 감사합니다라는 마음이에요.
저처럼 이렇게 몸도 약하고 또 불완전하고 죄도 많고 또 능력도 부족한 사람을 하나님이 부르셔서 써주신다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와 주의 교회를 위해서 써주신다는 것이 저는 늘 감사합니다. 그래서 정말 이렇게 부족한 사람 하나님 써주실 때까지, 제가 주님 나라 가는 데까지 정말 열심히 주님을 섬기고 교회를 섬기다가 그렇게 제가 주님 품에 안기길 바라는 게 제 소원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써주셔서 감사합니다 라는 마음으로 마리아처럼 순종하면서 주님 앞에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을 때 사명이 있고요. 그 사명에 순종하는 오늘 하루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마리아가 하나님의 말씀이 떨어졌을 때 그 말씀을 믿지 못하고 불순종할 만한, 그 말씀을 따르지 못할 만한 여러 가지 이유들, 조건들 얼마든지 많았습니다. 하지만 그가 나는 주님의 여종이오니 주의 말씀대로 이루어지이다라고 하면서 기꺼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로 했던 것처럼 오늘 하나님 불순종할 조건들, 안 되는 조건들만 찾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순종해야 될 조건들, 가능한 조건들만 찾아서 하나님이 내게 무엇을 말씀하시든지 아멘하고 순종하면서 나아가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나를 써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를 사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일에 마음껏 써주시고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 가운데 오셔서 사람이 되시고 세상을 구원할 우리의 구세주가 되어주신 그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기를 원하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뒤편에 나오는 오늘의 묵상 보시면서 개인적으로 묵상하시고요. 짧게라도 뜨겁게 기도하시면서 오늘 하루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주님과 동행하시고요. 내일 우리 채플에서 뵙겠습니다. 여러분 승리하세요. 믿음의 사람은 안 되는 조건을 찾는 것이 아니라 가능한 조건들을 찾는 사람들이고, 불순종할 이유들을 찾는 것이 아니라 순종할 이유들을 찾아 믿고 순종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마리아와 같이 순종의 영을 부어달라고 기도합시다. 내가 순종해야 할 말씀은 무엇입니까?